자, 오늘은 방파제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방파제. 늘 방파제에 다녔지만 어, 오래간만에 나왔습니다. 오랜만에 나왔고, 나왔으니까 오늘은 이 저수온기, 아직 저수온은 소식이 아닌데 바다 속은 아직 가을이거든요. 수온이 완전히 뭐 낚시를 못할 정도로 떨어지고 이런 건 아닌데, 그 지금 그 낚시를 그 뭐고 한번 해보려고. 그리고 지금 떨어지는, 뭐 제 생각입니다만은 수온이 떨어지는 시기에는 낚시를 나갔다가 보면은, 낚시를 나가면은 어, 벵에돔이 수온에 민감하기 때문에 그 부상을 안 할 확률이 많죠. 그러다 보니까 가을철 접어들고 겨울에 떨어질 때 되면은 나가봐야 그 고기를 못 잡을 확률이 많으니까 겨울이라서 안 된다, 이런 식으로 안 나오는 분들이, 저 또한 그래서 안 나왔습니다. 나와봐도 수온이 떨어지는 시기에는 잘 안 되니까 차라리 완전 저수온기에 꼰두박질 쳐가지고 그런 경우라면은 차라리 고기가 그 벵에돔이란 고기는 제가 알기로는 십이 도까지는 음, 먹이 활동을 한다고 알고 있거든요. 십이 도까지는 먹이 활동을 한다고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데, 오늘은 날씨가 아주 따뜻한 겨울입니다. 지금 엄청 따뜻하고 그 위에 옷을 하나 입었다가 소 안에 거는 벗, 벗었는데도 등에 땀이 납니다. 그럴 정도로 따뜻한 지금 그, 거고요. 지금 수온이 어, 한 몇 도쯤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? 어, 수온이 십사 점 일 도 정도 나오네요. 음, 시-, 그 정도 나오면은 아마도 고기가 될 것도 같습니다. 고기가 그 십이 도까지 되니까 아직 이 수온이 계속 며칠 유지됐더라면은 고기가 부상을 한다고 보고, 어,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볼 거예요. 그 대신에 약간 여름에는 이십 도 가까이 올라가던 수온에 그 밑밥 만드, 만들었을 때랑, 어, 지금은 그 수온이 내려갔죠. 내려가 가지고 십사 도를 가리킬 때, 어, 저도 오랜만에 밑밥을 만들어 봅니다만은 참 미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밑밥도 만들고.
어, 제가 늘 사용하고 있는 빵가루는 요 남도그린 빵가루입니다. 남도그린. 네, 남도그린에, 에, 요즘은 이제 정품이라고 적혀있죠. 예, 요 빵가루를 사용하고 있는데, 뭐 제가 이 빵가루하고, 예, 어떤 뭐 관계가 있어가 이걸 쓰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좋아서 쓰는데 써보니까 이거만한 빵가루도 없더라고요. 그리고 그 십구 년 초에 나왔던 빵가루가 보면은 이 찰기가 조금 없었습니다. 찰기가 조금 없어 가지고 그 미끼가 잘 안 돼서였어요. 근데 어 제가 남도그린에 전화를 한 통 했습니다. 하고 조금만 찰기를 있게 만들어 달라 그래 가지고 했는데, 어, 지난해는 그 거기 팀에이스 빵가루 찰진 거를 조금 섞어서 만들었는데, 그 올해는 이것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여름에는 그 좀 찰기를 만들게 만들어 줬던 것 같아요. 잘 되더라고. 그래서 오늘 또 한번 요것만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좀 알맞게 부, 부, 부어 가지고 이렇게 젖어 가지고 있다가요. 충분히 어느 정도 이 여름 같으면은 금방 금방 이렇게 물이 따뜻하기 때문에 금방 되는데, 겨울에는 이렇게 만져보고 물이 다 먹었다 싶은데 아직도 완전히 덜 먹어가 딱딱한 부분이 있습니다. 요럴 때 한 움큼을 짜고, 근데 이럴 때는 너무 많이 짜면 안 되겠죠. 살짝만 짜고, 두 번째는 좀 더 많이 먹었을 거니까 사, 살짝 더 짜겠습니다. 근데 꾹 눌러 짜면 안 되거든요. 꾹 눌러 짜면은 야들 입자가 부서져 버려 갖고, 예, 요렇게 짜놔도, 어, 요렇게 짜놔도 그 뭐라 그럽니까, 약간 숙성이 되면은 야들이 그 퍼석퍼석해집니다. 참 퍼석퍼석한 상태에서 숙성이 되면은 몇 번 더 주물리게 되면은 그 얘들이 또 쫀득쫀득해져요. 그 뭐 한 삼십 분씩 치댔는 그런 빵가루에 비하면은 아주 쉽게 빵가루가 만, 만들어지죠. 밑밥을 만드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. 밑밥을 만들 때는요, 이렇게 저는 요즘 이럽니다. 세 개를 다 부어 놓고 세 개 정도를 붓고, 그러고는 아시죠? 이거는 이렇게 똘똘 말아 가지고 시간만 조금만 투자하면은 똘똘 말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바람에도 안 날아가고 나중에 이 쓰레기 처리하기도 좋고 크게 많이 시간이 안, 많이 안 걸리니까요. 그러고는 이 물을 있잖아요. 지금 이게 수평이 된 상태 같으면은, 아이고, 이게 전번에 거 이게 있어 가지고 일단은 여기 놔놓고, 아까 비닐봉지 하나 가온다는 게 안 가와 가지고, 이 수평이 되면은 이 보이나? 예, 저런 식으로, 예, 이제 보이네. 이런 식으로 수평이 되었을 때는 저는 이렇게 두고 여기만 앞쪽만 있잖아요. 이게 앞쪽만 물을 이렇게 부어놔 버리고는 그냥 놔둬 버립니다. 야들만 약간만 이렇게 섞이도록 놔둬 버리면은 처음에는 이 앞쪽은 흥건하게 이렇게 앞쪽은 이렇게 흥건한데 수평을 놔두면은 마른 가루 쪽으로 마른 가루가 물을 빨아먹으면서 여기가 아주 그 던지게 좋게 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요즘 되더라고요. 요 깨가 늘어 가지고 요즘은 그렇게 제가 밑밥을 만듭니다. 요래, 요래 놔두면 뒤에는 마른 가루, 앞에는 그 그냥 좀 흥건해도 자기가 빨, 빨아먹더라고요. 예, 채비는 어, 일 점 이오오공대, 일 점 이오오공대고요. 닐은 삼천 번입니다. 닐은 삼천 번이고 원줄 이 호, 이 호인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호 floating인데 제가 쓰고 있는 게 상태가 안 좋아 갖고 파마 현상이 많이 일어나네요. 그 직진성이 좋아야 되는데 파마 현상이 자주 많이 일어나 가지고 낚시하기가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. 그래도 지금 현재 감겨 있는 게 이거라서 이걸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찌는 지금 올커버 소형 투제로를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제로 목줄지를 앞에 달았는데 요거는 뺐다가 넣었다가 그런 식으로 할 겁니다. 그리고 채비 속에 예, 고정 목줄지를 하기 위해서 요게 한 개를 더 넣어 놨습니다. 색깔 다른 거 있죠. 어, 필요할 때는 요걸 빼 가지고 요런 식으로 꼽을 거예요. 요, 요런 식으로 고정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제 채비에 보니까 일 호, 일 호 목줄 같은데 한 육십 센티미터, 칠십 센티미터 정도 어, 쌍바늘로 묶여 있습니다. 쌍바늘 채비. 바늘은 감성, 자, 벵에돔 바늘 사 호.
붕어 바늘로 해야 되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해보고 안 되면은 차에 붕어 바늘이 있는데 그거 가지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요즘은 빵가루를 어, 제 경험상으로 볼 때 바늘만 감싸도록 아주 작게 작게 달아야 되게 되더라고요. 너무 크게 달면 안 되고. 아, 특히 방파제 낚시는 깊은 수심 노리기보다가 그, 그날 벵에를 띄워서 잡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아따, 밑밥에 잡어들이 반응하네요. 아직 밑, 미끼가 숙성이 덜 돼 가지고 하다가 아직 미끼가 숙성이 안 됐기 때문에 날아가다가 하나가 물에서 중간에 떨어져 버리네요. 미끼가 숙성이 덜 됐네. 형님, 형님 미끼가 아까, 아까 만들어 놨죠? 그거 좀 얻어 써야 되겠습니다. 지금 아직 이게 숙성이 덜 돼 가지고 가다가 떨어지네. 고기 뜨는데요. 뜨는 것 같은데. 시커멓게. 지금 형님 미끼 한번 만져보고요. 제가 갈게요. 오지 마이소. 만들어 놓은 거 있습니까? 한 덩어리 줘 보이소. 잘 만들었겠죠. 이거는 아직 그 숙성이 안 돼 가지고. 예. 한번 봅시다. 그 형님은 만든 지가 좀 시간이 좀 돼가지고. 그 좀 낫네. 아, 제 거는 숙성이 돼야 아직 될 거야. 일단 요만만 쓸게요. 아니, 아니. 그, 그동안 제 키도 숙성이 되니까. 예, 숙성이 된 거는 훨씬 좋네요. 아, 바늘에 미끼 다는 게요.
요만큼 손에 잡아 가지고 이렇게요. 손으로 살살살살 하면은 둥그러지죠. 그러면은 바늘을, 바늘로 여기를 중간에 푹 찔러 가지고, 바늘로 여기를 푹 찔러 가지고 살짝, 너무 단단하게 하지 말고 살짝 이렇게 감으면은 이렇게 되죠. 우와, 왔습니다. 으아, 차고 들어간다. 으. 예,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이십오 되겠네.